동물 천만 시대, 국민 5명 중 1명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만 입주가 가능한 전용 주택까지 생겼다고 하는데요. 노지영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산책을 마친 강아지가 빌라 입구에 마련된 수도가에서 발을 씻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전용 엘리베이터에 오르자 강아지가 타고 있다는 알림등이 켜집니다. 이곳은 지난 7월 건축을 마친 서대문구의 한 펫빌라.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는 가구만 입주가 가능한 반려동물 전용주택입니다.
몇 년 전에 일본에 갔다가 일본에 참 특이한 주택인 것 같아서 확인을 해보니까 강아지하고 함께 살기 편하게 시설이 갖추어진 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 아, 한국에도 이런 게 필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반려동물 전용주택인 만큼 집안 곳곳엔 동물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보입니다. 펫빌라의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샤워기를 보시면 반려동물들의 위치를 고려해서 기존보다 낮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화장실 문에는 반려동물들이 쉽게 드나들 수 있는 펫 도어가 눈에 띕니다. 9월 초 입주를 결정한 오성진 씨는 반려견의 건강을 생각해 펫빌라를 선택했습니다.
반려견들끼리 다 모여서 사는 게 좋았고요. 일단 여기 저희 애기들도 관절이 안 좋아가지고 좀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바닥 시공을 좀 미끄럽지 않게 시공해 주셔서 나중에 뭐 아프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 좋았고, 저 혼자 사는 거는 괜찮은데 아이들을 위해서 좀 같이 사는 데를 와가지고.
최근 국내에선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1,000만 명에 육박하면서 관련 산업이 점점 더 세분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1조 7천억 원 규모였던 국내 반려동물 시장 역시 지난해엔 2조 2,900억 원으로 30%가량 성장했습니다. 특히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반려자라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사람들의 주거 형태에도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노지영입니다.